다음 선수 갑니다. 고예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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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번 더 갑니다. 고예림. 이어진 선수 정시윤. 머리 위로 정시윤 들어주세요. 다음 선수는요, 이다영. 이다영. 자, 이번 선수는요, 헤일리 선수인데 헤일리 선수 어떻게 자리에서 팔짝팔짝 뛰면서 신나게 외쳐주시면 됩니다. 헤일리! 박수! 경기가 시작되면 지금 같은 보다 덤덤 들고 함께해 주실게요. 이번에는 우리의 서브 득점, 서브 에이스가 나왔을 때 나오는 음악이 있습니다. 응원 클리퍼를 들고 박수 두 번 시작! 한 명이 하면서 딱 맞게 박수 두 번 시작! 박수 두 번 시작! 박수를 두 번 치고 머리 위로 힘껏 찌르면서 에이스, 에이스를 두 번 외쳐주시면 됩니다. 어떻게? 박수, 박수, 에이스, 에이스, 박수, 박수, 에이스, 에이스, 다 같이 에이스, 음악 주세요. 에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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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이스. 좋아요. 여기까지. 이번에는 응원 클리퍼를 활짝 펴주시기 바랍니다. 이번에는 우리.